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이승만 전 대통령의 영화 건국전쟁을 반드시 꼭 봐야 하는 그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승만 전 대통령의 업적은 이루 헤아릴 수 없지요. 오늘은 국군의 날 그 유래에 대해서 짧게 서두에 말씀을 좀 드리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맥아더 장군이 총지휘한 인천 상륙작전. 인천 상륙작전은 노르망디 작전에 버금가는 제이의 노르망디 작전이다 라는 성공한 상륙작전으로 세계 전쟁사에 기록되어 있죠. 당시에 맥아더 장군과 이승만 대통령은 아주 사이가 좋았지요. 구월 십오일 시작한 인천 상륙작전, 삼 일 만에 인천을 완전히 수복을 하고, 그리고 어디로 갔습니까? 바로 서울 수복작전으로 돌입을 했지요. 유엔군과 우리 국군 구월 이십팔일 서울을 완전히 장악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승만 대통령은 유엔군과 미군이 퇴각하는 공산군을 왜 추격하지 않나라고 하자 미 국무부에서 삼팔선 이북으로는 유엔군과 미군이 들어갈 수 없다 라고 하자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이 참모총장을 불러서 우리라도 북진을 해야 한다. 우리라도 저 공산당, 공산군을 추격해야 한다 라며 단독 명령을 내렸지요. 국군이라도 먼, 국군이 우리는 단독으로 북진한다. 그래서 시월 일일 북진을 명령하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맥아더 장군도 어쩔 수 없이 박사님, 이승만 박사님 뜻에 따르겠습니다 라고 해서 미군과 유엔군도 같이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시월 일일이 자유북진 명령을 한 그 시월 일일이 후에 국군의 날이 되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현재 전라도 광주 난리가 났습니다. 이승만 건국전쟁 광주 여성 눈물 후기 흥행 돌풍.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이월 일일 기사부터 좀 설명을 해드려야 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승만 대통령 오해에 부끄럽습니다. 뜨거웠던 광주 시사회. 이승만 대통령 다큐영화 건국전쟁 광주 마지막 시사회. 이월 일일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아 많다니 놀랍고 부끄럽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 오후 전라도 광주광역시 서구 씨지브이 광주 상무에서 열리, 광주 상무에서 영화 건국전쟁 시사회가 끝나자 중년의 관객이 김덕영 감독에게 다가와 건국전쟁은 독립과 건국, 자유민주주의 수립을 위한 이승만 대통령의 투쟁을 담은 다큐멘터리. 관객은 저는 민주당 이십 년 지지자입니다 라며 영화를 보고 나니 그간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 오해, 오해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김덕영 감독은 광주 분들이 이승만 대통령 다큐를 얼마나 봐주실지 걱정을 했는데 실제 반응을 보고 안심이 됐습니다. 제대로, 제대로 된 역사 알리기에 보람을 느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 일 전국 개봉을 앞두고 이날 진행된 시사회 상영관 이백이십사 석 거의가 꽉 찼습니다. 이날 시사회는 건국전쟁의 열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시사회였습니다. 호남의 길, 호남 대안포럼 등 시민단체가 앞장서서 후원을 맡고 홍보도 도왔습니다. 김덕영 감독은 호남의 심장인 광주야말로 이승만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이 오해 풀어야 할 곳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오십육 년 오월 제삼 대 대통령 선거 때는 이승만 대통령의 전남 지지율이 칠십이 점 일 퍼센트, 경북 지지율 오십오 퍼센트보다 높았습니다. 당시만 해도 전라도가 우파의 본산이었습니다. 김덕영 감독은 이후 일부 세력들에 의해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곡해가 깊어졌습니다 라며 이번 영화로 많은 분들이 올바른 진실을, 사실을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앞서서 서울 시사회를 찾은 박진 전 외교부 장관은 돌아가신 이승만 박사가 다시 살아서 나오는 듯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건국 대통령을 제자리에 돌려놓지 않으면 그 이후 대한민국 역사가 자기 자리를 찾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김왕식 이승만 대통령 기념사업 이사장은 영화를 보다가 서너 군데서 눈물을 흘렸으며 온 국민이 봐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건국전쟁은 삼 년간 제작비 이억 원을 들여 만든 백 분 분량의 작품입니다. 국내외 연구자 등 이십여 명의 증언과 사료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일부에서 독재자로만 폄훼해온 이승만 대통령을 독립과 건국을 위해 애쓴 자유민주주의 수호자로 재평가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 널리 알려지지 않았던 여러 사실들이 공개됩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팔월 국빈 자격으로 방미 중이던 이승만 대통령이 뉴욕 맨하튼에서 영웅행진 카퍼레이드를 하는 동영상도 발굴해 담았습니다. 영웅행진은 뉴욕시에서 더글라스, 맥아더 등 역사적 공헌을 남긴 인사들에 한해서만 벌였던 공식 행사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대한민국 여권 신장을 이끈 지도자였던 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천구백사십팔 년 이십 세 이상 전국 모든 남녀가 모든 선거에서 평등한 투표권을 갖도록 주도적 역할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전 근대적 왕조 국가를 벗어나 국민들 사이에 투표권 개념도 자리 잡지 못했던 시기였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천구백사십팔 년 유상매입, 유상분배 방식으로 단행한 토지개혁으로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칠십 년대 경자유전 원칙이 자리 잡으며 농민들의 삶이 안정됐고 교육 수준도 향상이 됐습니다. 개천의 영은 이 시기에, 이 시기 이후로 가능해졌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걸 설명시킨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한 유튜버가 이 전라도 광주시에 있는 그 씨지브이에 가서 영화를 본 어느 여성분과 남자친구로 보이는 분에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전라도 광주 여성분이 인터뷰 시작부터 얼굴이 빨개지면서 눈물, 눈물의 후기를 남겼습니다. 전라도 광주에 사시는 이 여성분은 약 한 이십 대 중반이나 이십 대 후반 정도로 보입니다. 이 여성분은 영화 너무 감격스럽게 받고 참 보면서 너무 우리나라 역사에 관심이 없어서 너무 죄송하다는 마음이 들었고 그동안 배운 것이 전부라고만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냥 그것만 믿고 한쪽 면만 너무 보고 자라서 제가 광주에서 스무 살까지 자랐는데 그리고 타지에 오니까 실상이 보이더라고요. 완전히 교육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치우쳐 있어서 인, 치우쳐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저는 여기 와서 완전히 새로운 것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참 몰랐던 부분들 좀 공부를 나름 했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잘 몰라서 이 영화를 통해서 너무 많은 것을 알게 되어서 너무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실 수 있도록 많이 알려야 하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개인 에스엔에스라든지 좀 올려서 젊은 친구들이 이걸 보고 정말 이 왜곡된 역사를 진짜 사실이잖아요. 이 사실을 많은 친구들이 봐서 정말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그러자 그 유튜버가 어떤 부분이 제일 가슴 아팠어요? 이승만 대통령에 관련해서. 그러자 그 여성분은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그렇게 엄청나고 휘황찬란하게 대접을 받는 분이 대한민국에서는 이승만 없애기를 한다는 게 저는 너무 충격이었어요 하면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대단하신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을 정말 없으니까 저도 들은 것도 없어요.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왜냐하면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정보가 없거든요. 인터넷을 찾아봐도 나쁜 것만 나오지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안 나오는데 오히려 미국에서 이분을 더 극진히 대접해 주시고 그분들이 더 역사를 사실로 참 실어주신 부분이 너무 놀라웠고 죄송한 마음이 가장 컸습니다. 유튜버가 젊은 분들 같은 동년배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뭐라고 말씀을 해 주시겠습니까? 그러자 그 광주 여성분은 진짜 이거는 정치적인 색깔이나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상을 넘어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봐야 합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건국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모르고 이 나라에서 내가 국민이라고 하면서 살 수 있다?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시작을 알아야지 국민으로서의 마음을 가지고 그게 진짜 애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반드시 꼭 보셔야 합니다. 꼭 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진짜 명절까지 이, 이게 이어지면 다 볼 수 있을 텐데 주말에 어르신들 모시고 가고 싶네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예, 저도 할아버지랑 이 할아버지랑 꼭 좀 다시 한번 보고 싶습니다. 할아버지랑 다시 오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소중한 말씀. 아닙니다. 저희가 감사드리고 작품이 너무 멋지고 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만드셨는지 아까워요. 진짜 저희 또 보고 싶고 정말 어떻게 더 알려줘야 하는데 너무 답답한 마음입니다. 아쉽고 감사합니다.
이승만, 이승만 생애 다른 영화 건국전쟁 박스오피스 삼 위, 흥행 돌풍. 고 이승만 전 대통령의 생애와 정치를 그린 다큐멘터리 영화 건국전쟁의 흥행 기세가 무섭다. 그간 보수 우파 정치인의 영화는 망한다라는 공식이 있어 왔는데 보기 좋게 이를 깨며 폭풍 흥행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박스오피스 순위에서 수십억 원의 제작비가 들어간 텐트폴 영화마저 짓누르고 있습니다. 십이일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에 따르면 영화 건국전쟁의 박스오피스 순위는 삼 위였습니다. 전날 박스오피스 일 위는 웡카 약 이십이만 명, 이 위는 시민덕희 약 십사만 명, 그리고 건국전쟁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제 이십만 명이 훌쩍 넘었으며 머지않아 삼십만 명, 사십만 명으로 이 흥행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박스오피스 사 위 도구데이즈는 약 팔십이억 원의 제작비, 육 위는 칠십오억 원. 그러나 이승만 전 대통령의 영화 건국전쟁은 이억 원 정도의 제작비가 들어갔다라고 김덕용 감독은 말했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는 이승만 전 대통령의 영화 건국전쟁 반드시 반드시 흥행에 성공시켜야 합니다. 가열차게 멸공.